남녀노소 전 세대가 참여할 수 있는 2019 리스타트 잡페어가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개최됐습니다. 동아일보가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110개 기업 및 기관이 참여해 맞춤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는 130개 부스를 설치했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한 여야 원내대표들과 정계 인사들도 참여해 채용 부스들을 방문했습니다.
직장에는 정년이 있어도 도전에는 정년이 없습니다. 도전하는 한 인생은 영원한 현역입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정부도 지자체도 기업도 도울 것입니다.
1시간 정도 돌아다니면서 체험도 하고 했는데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금융 쪽이라든지 은행 쪽이라든지 다양히 많이 있어서 궁금한 점도 많이 물어보고 되게 잘 해주셔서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행사는 내일까지 이틀간 진행됩니다. 다양한 부스에서 일자리 상담을 받는 시민들. 취업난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아가길 희망합니다. 천지TV 김영철입니다.